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보식이 이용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의 자랑, 너무나 멋진 십리대숲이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가끔 가시나요? 네. 아, 낮에는 맑고 푸르른 기운이 넘쳐나고요. 또 밤에는 반짝반짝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지요. 이 대나무의 매력에 반해서 1년 365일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울산의 명소에 요즘 새로운 생명이 자라나고 있다고 합니다. 십리대숲이 오래오래 사랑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보존이 중요하겠죠. 네, 보존. 자기 배 채우겠다고 몰래 채취하는 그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울산시대 출발해 보겠습니다. 울산시대 다 같이 출발! 네, 한 주간의 순위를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이번 한 주 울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키워드로 확인해 보시죠. 5위는 다시입니다. 코로나19로 중단됐던 학교의 수학여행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80% 이상의 학교가 숙박형 여행을 계획했는데 해외로 떠나는 학교도 7곳이나 된다고 합니다. 4년 만에 떠나는 수학여행에 설레고 들뜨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겠죠. 이 수학여행이 학창시절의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모두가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숫자입니다. 사회나 자연 집단의 상황을 수치로 나타내는 통계. 최근 울산 지역에 대한 흥미로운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시선을 끌고 있는데요. 통계로 분석해보는 울산 지역의 현주소는 잠시 후 남미경 평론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3위는 비상근무입니다. 원숭이 두창으로 알려진 엠폭스 바이러스의 국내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울산엔 아직 확진자가 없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했는데요. 방역당국은 엠폭스 바이러스가 접촉에 의한 감염인 만큼 의심 환자와 접촉을 피하고 손 씻기 등 위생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2위는 새 생명입니다. 산통을 느껴 병원으로 이송 중이던 30대 임신부가 울산 구급대원들의 신속한 대처로 구급차 안에서 무사히 새 생명을 출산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분만 유도는 물론 응급처치까지 출산의 모든 과정을 도왔다고 하는데요. 무사히 아기를 출산한 산모는 구급대원들 덕분에 아이가 건강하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화제 키워드 이번 주 1위는 음주 뺑소니입니다. 최근 대전에서 대낮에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로 9살 배승아 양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죠. 우리 울산에서도 출근길에 나선 20대 여성이 음주운전 뺑소니 차량에 치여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고가 난 건 지난 17일 오전 7시 30분쯤 술에 취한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출근길에 20대 여성을 들이받았고 이 피해 여성은 아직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술을 마시면 운전대를 잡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자, 관련 소식을 정말 아주 똑똑하고 야무지고 예쁘고 참 시사평론가의 대명사라고 불리우는 바늘 하나 찔러도 안 들어간 완벽한 평론가 남미경 시사평론가를 모셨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laughs> 예, 제가 소개 이렇게 마음에 드십니까?
황송하네요. 네. 네, 많이 마음이 듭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칭찬을 해줘야 능력이 더 나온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말이죠. 지난주에 그 무슨 뭐 생각하기도 싫은 보험 사기니 마약 음료니 무거운 뉴스를 전해야 해서 제 마음도 서울까지 가서도 제가 참 무거웠습니다. 예? 그런데 이 남평론가는 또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하더니 오늘 진짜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오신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내용은 어떤 겁니까?
네, 30대 임신부가요, 병원으로 가던 구급차 안에서 아이를 출산한 일이 울산에서 있었습니다.
네. 30대 임산부가.
네.
이야, 이거 듣던 중 너무 반가운 소식.
네.
요즘 뭐 인구가 자꾸 감소한다고 그래서 뭐 지금 거의 난리잖아요. 자, 좋은 소식인데요.
네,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는데 이 구급대원분들이 아주 신속하게 대응을 잘 하셔서 무사히 아이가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네. 긴박. 가만 있어보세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던 중이었는데 그럼 타고 있던 구급차 안에서 아이를 낳는 겁니까?
네, 그런 건데요. 이 아이 엄마는 사실 이달 말에 아이를 출산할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새벽에 이제 산통이 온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넷째 출산이다 보니까 이 엄마의 직감으로 아이가 지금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새벽에.
네, 그래서 엄마가 직접 119로 전화를 해서 좀 병원에 급히 이송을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것도 새벽에. 어? 아기는 엄마 뱃속에 있기 때문에 지금 밖에가 새벽인지 대낮인지 몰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당시 상황을 나 이거 말로만 들어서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네.
그 상황을 우리 또 평론가께서 영상으로 준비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정말입니까?
네.
보겠습니다.
네, 지금 울산대학교 병원 주차장인데요.
아, 들어오네요.
예, 구급차 한 대가 지금 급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구급대원이 갓난 아이를 안고 지금 응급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지금 어머머머머.
예.
아기를 안았어 지금.
예, 그래서 병원이 미리 준비한 신생아 침대에다가 이 아이를 조심스럽게 눕히고 있는데요.
어머. 아유, 저 어떡해.
예, 이어서 산모도 침대에 눕혀진 채로 들어오고 있죠.
어머니 들어오네. 어?
예. 이날 산모는 구급차 안에서 넷째 남자 아이를 무사히 출산했다고 합니다.
야, 지금 어머니들이 지금 왜 놀라셨어요? 넷째?
예.
나는 지금 무슨 말인지를 몰라가지고 새벽 4시로 잘못 들었어 내가 지금. 넷째를 낳았다고요?
네.
순산이죠?
네, 순산입니다.
이야, 정말 무사히 순산을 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그 얼마나 구급대원들도 기도를 했을까? 병원에서도. 어? 그 아이를 낳을 때 사진 그거 한 번만 더 보여주시죠.
네.
아이를 낳을 때 사진 지금 낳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들어오는 거야 지금? 저 품에 아기가 있어.
네. 당시에 구급차 안에 분만을 도왔던 구급대원이 세 분 계셨는데 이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구급차를 출발시키자마자 아이 엄마의 양수가 터진 거예요.
엄마. 예.
그래서 분만을 하려면 이제 차를 급하게 세워야 되는데 도로에 갓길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급하게 어쩔 수 없이 주유소에다가 차를 세워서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구급차가 출발을 하고 차를 세우고 그리고 아이를 낳기까지 전 가정이 5분도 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급박하게 아이를 낳은 겁니다. 네.
여러분, 새 생명이 태어나는 거는 우리는 기적이라고 그래. 그 새 생명이 기적이 태어나는 그 순간, 태어난 아기도 그렇고 그 아기를 낳은 위대한 엄마도 그렇고 그걸 도움을 준 구급대원 세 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또 걱정거리가 하나 생깁니다.
네.
구급대원이 직접 그 아기의 탯줄, 난 탯줄을 본 적이 없어. 내 탯줄을 못 봤거든요. 그 탯줄을 직접 잘랐습니까?
네, 직접 잘랐고요. 이후에도 응급처치를 다 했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구급대원분들이 직접 이렇게 아이를 받을 수 있었던 거는 분만 응급 교육을 받아서 가능했었고요.
네.
이렇게 교육을 받은 분들이 울산의 구급대원 중에 한 70% 정도는 이렇게 분만 응급 교육을 받고 있다고 하셨고, 네, 또 당시에 분만을 도왔던 구급대원들의 그 인터뷰를 직접 들어보시죠.
아, 받는구나. 네.
병원은 이제 확인하고 이제 출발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쪽에서 우리 대원이 이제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머리가 나옵니다. 이러면서 막 이제 차를 세워달라고 우리 대원이 요청을 하더라고요. 도로 한복판이라 바로 세우지 못하고 마침 우측에 이제 주유소가 보이길래 제가 주유소로 이제 들어갔고 그때부터 이제 사모님이 좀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사모님도 이제 아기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막 표현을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아기가 머리가 보이면서 순식간에 그냥 나왔습니다. 아기가 새 생명이지 않습니까? 새 생명 탄생하는데 내가 좀 도움이 되었고 이 애기가 꿈틀꿈틀거릴 때 와, 뭔가 좀 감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본능적으로 애기 눈은 다 있나, 그 다음에 손가락, 발가락 10개 다 있나, 이게 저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이게 <laughs> 확인이 되더라고요.
야, 이 느낌이 뭐지? 이 분위기가 지금 나는 갑자기 짠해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 순간 구급대원 세 분은 구급대원으로 계신 게 아니야. 애기의 아빠 같은 거야. 본능으로 움직인 거야. 야, 참 당황도 안 하고. 그러니까 교육을 받은 게 이게 정말 이게 큰 도움을 됐던 거예요. 그럼 구급차 안에서도 분만이 가능하도록 모든 구급차의 준비가 다 돼 있는 겁니까?
네, 지금 다 모든 구급차에서 긴급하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가능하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멋지다.
네.
정말 119 대원들 대단합니다.
네.
산에 불이 나면 또 산에 가서 불을 꺼야죠. 벌집도 제거해달라면 또 벌집을 여기 가서 또 이걸 또 제거해야죠. 급하게 아이를 받아야지. 이 참 못하는 것도 없고 정말 많은 일도 정말 많이 하고 말이죠.
네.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해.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119 대원들이 시민들의 고충을 많이 좀 해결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근데 좀 사실 좀 아쉬운 생각이 드는 게 지난해 구급차 안에서 이번 사례처럼 아이를 낳은 사례가 전국에서 100건이 넘었거든요.
뭐예요?
네.
이번 한 건이 아니고 100건?
<laughs> 네. 그러니까 이번 사례처럼 긴급하게 낳은 경우도 있었고 또 코로나 영향도 있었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 구급차 안에서 출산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아이를 좀 마음 놓고 분만하고 싶어도 사실은 주변에 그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기초단체 4곳 가운데 한 곳은 이렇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없다고 하니까 좀 의료 인프라가 좀 아직은 좀 열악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구급차에서 아이를 낳았던 엄마 역시도 사는 곳이 울주 삼남이거든요. 그러니까 도시 외곽에 살고 계신데 그래서 주변으로 이제 새벽에 분만을 하고 싶어도 가능한 곳이 없었다고 하니까 사실 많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네.
산부인과 전문의도 너무 부족하고, 그리고 또 새벽에 아이를 낳을 병원도 마땅치가 않고, 아기 낳는데 주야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시골에는 출산 원정을 간다. 나 이런 말 들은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이거 남의 얘기가 아니네요. 자, 이번에 무사히 순산한 아이 엄마의 이야기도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위대한 어머니, 말씀 좀 하시죠.
일단 여기가 산동네니까 저희가 애기들도 있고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구급대원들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괜찮으시냐, 놀라시지 마시라, 뭐 이런 대화들을 계속 해주셨어요. 바람이 든다거나 이러면 추울까 그런 것도 다 신경 써주셔가지고요.
남자 대원들이.
오히려 춥다 느끼기 전에 물어봐 주시고 막 다 해주셔서 제가
그렇죠.
아유,
오히려 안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두렵다는 것보다 아, 그냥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야, 야, 정말 참 어머니도 참 대단하십니다. 아주 힘들게 순산한 우리 아이 엄마에게 제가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아이를 무사히 낳을 수 있도록 도와준 우리 구급대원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우렁찬 목소리로 이 세상에 나온 넷째 아이 아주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키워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울산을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숫자로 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도 색다른 내용으로 많은 준비를 했는데요. 아주 좋아요. 좋아.
네.
뭐가 좋은지?
네, 오랜만에 퀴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퀴즈?
네, 퀴즈를 좀 <laughs> 네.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이죠. 퀴즈.
네, 우리가 도시의 경제나 또 생활 또 이제 문화 수준을 이해할 수 있는 척도가 통계인데, 예, 그 울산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통계가 있어서 제가 퀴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통계. 오, 궁금합니다. 어떤 문제인가?
네, 네.
궁금합니다.
자, 화면을 보여주시죠.
네.
네. 자, 울산 시민이 개인 건강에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를 알 수 있는 퀴즈인데요. 첫 번째 퀴즈는 울산 시민의 걷기 실천율이 8개 대도시 가운데 과연 몇 위를 했을까입니다.
개인 건강. 1위?
네.
1위, 2위. 나도 자존심 있지. 2위.
2위는 아닙니다. 정답 보실까요? 바로 보실까요?
정답 봅시다. 나 도저히 지금 일주일에 한 번 내려와가지고.
<laughs> 네. 네. 정답 보여주시죠? 네. 6위입니다. 그러니까 6위라는 거는 울산 시민분들이 많이 걷지 않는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그래서 네.
나 걷는 분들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많이 걷지 않으셔서 그런지 청소년 비만율을 보니까 지난해에 전국에서 1위를 했습니다.
네.
네.
가장 높았단 말이에요?
네,
비만율이?
청소년 비만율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도 뭔가 이게 잘못을 저지른 듯한, 죄를 진 듯한. 그래서 내 배를 안 보이려고 이 테이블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 내가.
네. <laughs> 네.
야,
자, 두 번째 퀴즈 넘어갈까요?
네.
네. 자, 월간 음주율하고 흡연율을 맞히는 퀴즈인데요. 자, 흡연율은 8개 대도시 가운데 인천 다음으로 두 번째로 높았는데, 예.
흡연율이
자, 그렇다면 월간 음주율은 과연 몇 위를 기록했을까요?
한 8개 도시 중에 중간에 4위, 3위.
네, 바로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1위였습니다. 네.
뭐야?
네.
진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세 번째 퀴즈로 바로 넘어갈까요?
오. 넘어가든지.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소득 상위 20% 시민분들이 기대하는 기대 수명은 몇 살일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기대 수명.
네, 기대 수명.
누구나 다 살고 싶은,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 있지.
바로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네, 확인해 보세요. 아, 왜 이렇게 겸손해?
85.8세였습니다. 네, 이게 전남 지역 다음으로 기대 수명이 낮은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기대 수명만 본다면 꼴찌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실망이다.
네.
희망이라도 가져야 되는데.
네, 그 이유는 오늘 퀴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걷지도 않고 흡연은 많이 하시고 술은 많이 드시고 또 공장이 많은 환경적 요인이 있고요. 근데 그에 비해서 공공의료 수준은 낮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대 수명이 전국 평균보다도 낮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부터 반성을 해서 많이 걷고 정말 이제부터 건강을 챙깁시다. 저 남미경 시사평론가.
네.
오늘 아주 영양가 있는 소식으로 제가 아주 그냥 기분이 업그레이드 됐어.
네. 네.
나 그냥 울산에서 살고 싶어.
<laughs>
네. 자, 지금까지 우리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아주 신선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 잘했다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